자, 멋진 모습으로 또 산들 씨가 비원에이포의 이렇게 중심으로 또 별밤지기로 왼쪽 한번 가시고 왼쪽 가시고, 네, 자연스럽습니다. 너무 좋아요. 네. 자, 가운데도 아, 이런 어, 미소 표정 너무 좋죠. 네. 좋아요.
네, 안녕하십니까.
막중합니다. 네.
네네네. 산들의 별이 빛나는 밤에 네, 이십육 대 별밤지기 비원에이포 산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네. <laughs> 예.
아, 오늘 어떤 마음으로 또 참석하셨는지.
네. 어, 일단은 저 오랜만에 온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어, 이 자리에 또 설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너무 어, 행복한 거라서 네, 아주 지금 그냥 두근두근거리고 많이 설레는 마음으로 어, 여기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자타가 공인하는 뭐 대단한 어, 어, 가창력의 소유자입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어, 왜 이렇게 뜨거워지죠?
그, 어, 몇 소절이라도 어, 지금 이 밤에 가장 어울릴 만한 노래 한 소절이라도 급하게 제가 부탁드려봅니다.
예.
특별한 날이기 때문에 있을까요?
어, 그래요, 노래요? 어, 잠시만요. 음, 어떤 노래가 좋을까요?
지금 이 순간.
그 노래, 어, 지금 이 순간, 지금 여기, 간절히 바라고 원했던 이 순간. 네, 감사합니다.
산들 씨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